맞서 국민의힘이 시작한 무제한 토론이 나흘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사법 가운데 두 번째로 상정된 방송법 개정안은 오늘 새벽 야당 단독으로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진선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무제한 토론이 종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 새벽 방송법 개정안 상정에 반발해 국민의힘이 시작한 무제한 토론이 삼십 시간여 만에 강제 종료됐습니다. 여당 의원들이 퇴장한 가운데 곧바로 법안 표결이 진행돼 야당 단독으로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재석 백팔십구 인 중 찬성 백팔십구 인으로서 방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십일 대 국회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재요구로 재표결 끝에 폐기된 지 이백삼십삼 일 만입니다. 이어서 방송사법의 세 번째 안건, 방송문화진흥회법 개정안이 상정됐고 국민의힘은 또다시 무제한 토론에 들어갔습니다. 개정안의 핵심은 엠비씨 대주주인 방문진 이사 수를 스물한 명으로 늘리고 방송미디어 관련 학회와 직능단체의 이사 추천 권한을 부여하는 겁니다. 야당은 공영방송의 독립성과 공정성 보장을 명분으로 내세우는 반면 여당은 이사회를 친야권 성향 인사로 채워 방송을 영구 장악하려는 의도라고 맞서고 있습니다. 야당이 추진하는 방송사법에 여당이 무제한 토론으로 대응하면서 지난 이십오 일부터 나흘째 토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남은 이비에스 개정안까지 상정, 무제한 토론, 토론 종결, 법안 처리 과정을 거치면 오는 삼십 일쯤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지역순회 경선 이 주차에 접어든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에서는 이재명 후보의 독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후보는 어제 부산, 울산, 경남 경선에서 모두 구십 퍼센트 안팎의 득표율을 기록했습니다. 김 후보는 정치적 고향인 경남 경선에서도 십일 퍼센트대 득표율에 그치며 참패했습니다. 민주당은 오늘 충청 지역에서 경선을 이어갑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사월, 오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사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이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